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박고티비의 박고. 네, 샤크캣님을 모셔왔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이 샤크캣님은 샤크님의 부계정인데요. 지금 샤크님 원래 본계정이 지금 사용할 수 없어서 샤크님 부계정으로 지금 저희가 미션을 할 겁니다. 오늘 해볼 저희의 컨텐츠는요, 메딕부터 셰프까지 이십일 차입니다. 이십일 차 동안 어, 아이템을 얻어볼 건데요. 메딕으로 시작해서 메딕으로 얻은 아이템 십일 차의 중간 점검, 이십일 차에 누가 더 많이 얻었는지 이제 확인해 볼 거고요. 여러분들이 재밌으시겠, 재밌어 보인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자 열 명 됐으니까 레이저건과 네, 샤크님 그냥 말하세요. 저기 그냥 말하세요.
기념으로 메딕부터 셰프까지 이십일 차까지 대결입니다.
기념 맞습니다. 기념을 했고요. 또 그리고 열 명이 됐으니까 메이스와 레이저건 각각 환희티비와 그리고 샤크님께서 뿌리실 겁니다. 그럼 바로 트레이딩 플라자로 가보시죠. 빨리 오세요.
먼, 먼저 단 사람이 메이스를 얻고 두 번째로 단 사람이 를 얻습니다.
레이저건.
근데 저희 같은 서버인 건 좀 아니지 않나요?
닉네임, 어, 닉네임 꼭 쓰셔야 돼요. 네?
자, 자, 저의 첫 번째 전략은 안 말하겠습니다. 대결이기에. 알겠죠?
네. 자, 여러분, 저는 이걸 복사해서 쓸게요. 자, 바로 거래가 왔죠?
뭐랬길래.
Hi. 자, 저 매직 제시해볼게요. 자, 오퍼라고 쳐보죠, 오퍼.
근데 저희 같은 서버인가요?
모르겠습니다.
확인해보세요.
몰라요. 확인해봐요.
같은 서버 아니어야 되는데.
같은 썸 아니에요. 지금 스티랑 업타시를 메딕이랑 바꾸자는 건 거짓말 같고요. 와. 지금 스티랑 업타시? 뭐죠? 엔지 한번 제시해볼게요.
아니, 할신이 없는데? 할신이 제 인벤에 끼고 있지도 않거든요.
저 지금 클립보드에 저장하고 말하고 있어요.
저도요. 아니, 배터리가 없잖아. 아니, 배터리가 없는 건 좀 아니라 봅니다, 여러분들. 일단 충전 좀 꽂을게요. 근데 이거 거래가 안 올 것 같아요, 메딕이어서.
아, 뭘 하고 있길래 이건 이따가 드시죠. 클립보드로
사실 분 없나요, 메딕? 메딕 좀 사주세요. 메딕 좀 사줘요. 메딕 사주세요.
나처럼 주- 전략을 잘 세웠어야지.
설마 그냥 시작부터 거래 아무나 걸어서 제시하는 거 아니죠? 진짜 그렇게 해볼까요, 여러분들?
아니요.
오, 받았네요.
뭐라고 치고 있는 거죠? 막 일 일차라면서 쉬고 있는 거 아니죠?
이거 되는 게 있나? 되는 거, 제발. 오! 메딕이랑 엘프랑 바꿨어요.
응?
메딕이랑 엘프랑 바꿨어요. 좋습니다. <laughs> 메딕이랑 엘프랑 바꿨죠. 자, 이 사람. 자. 아, 그럼. 오케이. 자, 엘프로 다스 바꿨습니다. 자, 이건 득이죠. 엘프가 더 안 좋기 때문에. 자, 또 거래 갔어요. 다스. 아니, 저, 아니, 제스 제시할 뻔했네. 아, 이거 되는 게 있어? 나요? 잠깐만요. 이거, 이건 아니죠, 여러분들. 아무리 전설인데. 인벤에 끼고 있을게요. 어휴, 뭐야. 메딕 왜 있어, 인벤. 봅시다, 계속. 계속 거래를 해볼게요. 아무나 걸어보는 거죠. 한 명 받았나.
뭐야 이거.
어, 사용했다.
이건 쓰면 안 되는 거 알죠?
왜요?
저건 쓰면 안 되죠. 저건 너무 사기잖아요. 쓰, 쓰면 안 돼요.
왜요? 왜요?
그냥 까세요.
어?
쓰면 안 돼요.
어?
음, 네요.
치사해. 네야. 네야.
안 돼요, 안 돼. 샤크님 어떻게 풀리고 계세요?
아니요?
저보다 낮으세요, 아직도?
네.
다스까지 넣었는데, 저.
어, 누가 걸어왔다.
계속 아무나 거래를 걸어볼게요. 자, 제발 좀 좋은 거. 자, 다스 제스로 바꿨습니다.
왜 이렇게 빨라요? 대체 뭐라고 치고 있는 거야?
몰라요. 쟤 계속 거래 걸고 이거로 되는 게 있나요? 물어보고 있어요.
저 아직 아무것도 못했는데. 인생 역전 가자일.
자, 여러분들. 일단 저희 이십일 차 목표는 셰프고요. 일단 목표 셰프. 예. 되는 게 있나? 오! 해주시나? 뭐죠?
이거 한 편당 이십 분으로 하죠?
그러려 했어요, 대충.
아, 지금 아무런 성과가 없는데?
뭐죠? 뭐야, 이거 그냥 설명해 주려는 거였어요? 아니, 나 진짜.
민재야? 민재야.
아, 진짜.
아, 진짜 안 풀려요?
아니, 부피가 없으니까 어떤 사람이 땡땡을 해준다는데, 부피가 없으니까 못하고 있어요.
네.
민재야?
뭐죠? 자랑인가요? 아니면 진짜인가? 어? 어?
왜?
제스로 타스, 타스랑 타티에 추가로 바꿨는데요?
그래요?
아니, 가능한 거예요? 타스, 타티에 에픽, 에, 에픽 추가. 와, 잠깐만. 여러분들, 밑에 베이직은 안 쓸게요, 그냥. 딱 그, 딱, 이제 에픽까지 쓸게요. 에픽, 이거. 어. 자, 계속 걸어, 걸어볼게요.
민재야. 민재야?
뭐죠, 이게?
민재야? 너 빨리 안 와? 열한 시 넘었잖아. 빨리 와.
샤크님?
네?
어, 지금. 아, 이건 제가 애매해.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새 있잖아요.
네. 네.
그 카메라맨.
네.
이거는 거래로 얻으면 써도 되는 건가요?
민재야.
그건, 어, 그건 써도 되죠, 그것까지.
에이디디가 뭐지?
일단 좀 뭉쳐볼게요. 이거 손해 같긴 한데, 일단 좀 뭉쳐야 돼요. 아, 이거 너무 많아! 씨, 잘못 제시했다.
빨리 오냐?
이거, 이거, 이렇게. 잘못 제시했어요.
이거 신화 두 개 올렸는데 당연히 자랑질인가? 유티씨가 뭐죠?
유티씨 업그레이드 타이탄 카메라맨 올 업그레이드 타이탄 시네마.
아, 왜 자랑이지?
네, 이번에 그냥 거절할게요. 그냥. 딴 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어떤 제시가 올지 궁금하네요.
안 되겠다. 아니, 뭐라고 올리고 있길래 거래가 잘 되는 거죠? 저 아무것도 못 얻었는데.
그러게요. 자, 봅시다.
냄새 많이 나는데.
오케이. 자, 전설 두 마리에 에픽 네 마리로 타티, 제스, 레카 얻어갑니다. 타티, 제스, 레카. 계속해보죠. 거래. 왜 계속 거래를 보는지 모르겠지만. 샤크님, 지금 뭐예요? 지금 아이템 뭐, 뭐, 뭐죠?
똑같다.
아니, 아직도 성장을 못하셨어요? 자, 제발. 일단 전설 세 마리까지 올라왔거든요. 아, 아쉽다. 계속 거래 걸어보죠.
네, 바로 가죠. 자, 전설 세 마리로 디제이 세 상자 십 잼을 못 구했어요. 자, 구할 뻔했네. 다시 물어볼게요.
이십 분 안 됐어?
네, 아직 안 됐어요. 십육 분 됐습니다. 샤크님 뭐 성장을 하셔야 될 텐데. 어이, 링크가 아니라. 자, 좀 많이 성장을 했는데 일 일차에 전설 세 마리면 나쁘지 않아요. 일 일차에 전설 세 마리? 벌써 전설 세 마리? 나쁘진 않긴 합니다. 샤크님 지금 십육 분 동안 뭐하고 계셨어요?
저 타티 얻었네요?
타티 얻었어요? 잘했어요.
네. 그리고 육십 점 얻었어요.
내가 나쁘지 않아요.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네, 이제.
추가! 이제 추가 시간 드릴까? 그냥? 조금?
아니요, 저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서 곧.
아, 네. 한지 얼마나 됐다고.
이십 분 되면 말해주세요.
네.
윤재야.
아, 죄송합니다.
이거.
아니, 뭐죠? 그래서 밑에 걸어볼게요.
파티.
일단 제 목표는 오늘 안에 일단 디제이를 좀 얻고 싶긴 하거든요.
자, 곧 있으면 일 분 남았죠? 어우, 일 분 남았기 때문에 마지막 거래 하나 보죠. 하. 자, 이제 샤크님?
응?
이제 슬슬 마칠 준비를 해야 할 것 같긴 한데, 딱 마지막 한 거래씩만 더 받아보죠. 한 거래 이분한테 걸을게요. 아니, 왜 이분은 계속 걸어, 걸어. 자, 이십 분, 아, 뭐야, 계속 거래 거네. 일단 이 분까지만 받아볼게요. 이 분까지만. 아, 기부요? 죄송합니다. 자, 일단 오늘의 컨텐츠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닉네임 꼭 써주시고 받고 싶은 이유도 쓰셔야 합니다. 그럼 오늘의 일 일차 어, 매딕부터 시작해서 쉐프까지 일 일차 영상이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해주시고 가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빡빡 빡빡 빡빡.